네, 깔때기 타임이 돌아왔습니다. <laughs> 쫄투 시즌 10, 그 전부터 아낌없이 후원해 주고 계신 아산나눔재단 마루 180, 마루 360, 정남희 이사님, 광명진 매니저님, 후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산 나눔재단. 예. 예.
네.
네, 오늘 제가 사인을 했어요.
아, 계약서 사인, 후원 계약서 사인하셨구나.
드디어. <laughs> 예, 그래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어우, 네, 네.
마루가 지금 저희 몇 년째 하고 있는 거의 막 그렇죠.
시즌 4부터는 했을 텐데요.
저희가 마루로 오게 된, 예, 디캠프 있다가 마루로 오면서부터 하게 됐으니까 한 6년?
예. 네, 예, 예.
5년? 6년?
6년 넘었죠.
넘은 것 같긴, 넘은 것 같은데.
예, 예, 오랜 기간 동안에 안정적으로 후원해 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쫄투 고품질의 콘텐츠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예. 예.
네.
예. 고품질인지가
<laughs>
<laughs> 고품격은 맞는데 <laughs> 품질은 저희가 <laughs> 그 근처 어디?
네, 하여튼 <laughs> 예, 예, 그 근처.
<laughs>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시즌 10 또 송은강 대표님께서 좋은 장소 제공해 주셔서 저희가 또 잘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무슨 말씀이요? 예. 예, 예.
감사드립니다. 네.
사실 이 대표님과 홍 대표님하고 저하고 셋이서 늘 그냥 여기 잔일을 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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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하고 있는 거죠, 사실은.
네.
예. 아, 이건, 예, 늘 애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특히 라이브로 들어오신 분들은 정말 애정이 많으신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예.
오늘 라이브 동접 저기 20명까지 돌파한 걸로 나와서, 예.
예. 이거는 약간 쫄투의 힘보다는 천세희의 힘이 좀 크긴 한 것 같은데요. 예.
쫄두 힘이 조금,
쫄투의 힘은 조금.
예.
<laughs> 예. 자, 그러면 질문을.
네, 질문 들어왔는데요. 대표님께서 창업을 결심하게 된 순간, 결정적인 계기, 예, 가 어떻게 되는지.
저는 이게 마지막 제가 있었던 그 회사가 채널톡이잖아요.
예.
근데 지금도 사실 이 채널톡은 지금 약간 채널톡 자랑 미담인데요.
네.
제가 이게 여러 번 이제 그 그로스, 이제 진짜 이렇게 그 J커브를 한 4개를 한꺼번에 겪고 나서 채널톡이 어쨌건 딱 되게 중요한 거를 겪었어요. 그러니까 그 BM 개편을 되게 성공적으로 겪었거든요.
네.
그러고 나서는 이제 그러고 나니까 제가 갑자기 확 제게 너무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채널톡 대표님하고 저하고 그래도 4, 5년을 본 사이인데 그 채널톡 대표님한테, 그러니까 당연히 말리죠.
네.
제가 이렇게 함께 뭐 이렇게 미국도 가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그때 제가 그랬죠. 난 지금 나의 업무력이 그러니까 그 이상화 선수 같다. 국가대표 그 동계올림픽 그 세계올림픽 세울 것 같다.
네.
내 몸이.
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지금 비즈니스적으로 역량이 최고치인 것 같다. 그걸 나를 위해 쓰고 싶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그 채널톡의 최시원 대표가 이해해요. 뭐 도와드릴까요? 그러셨어요. 그래서 제가 돈 주세요. <laughs> 그랬어요. 그래서 2천만 원 선결제를 주셨어요. 네, 그래서 지금 그거를 제가 채널톡 고객사 할인 금액으로 드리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러니까 그게 저의 계기였어요. 그러니까 뭔가 되게 중요한 프로젝트 딱
음,
네.
끝나고 났는데, 그래서 그게 이게 되게 이게 이것도 계기일 수 있죠?
네. 그렇죠.
음,
예.
근데 저는 그 순간이 되게 좋았던 게 저의 그 마음을 저의 그 보스가 알아줬다는 게 저한테 너무 기쁜 일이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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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동진님께서 또 질문을 이어서 해주셨는데요.
네.
일단 대기업, 큰 기업에서도 계시고, 유니콘도 그런 기업에서도 계시고, 되게 안정적인 그런 데서도 계셨는데 그걸 벗어나서 계속 선택을 해오신 것 같아요.
음.
대표님의 창업이 근거 있는 자신감이셨다면 이 근거들이 어떤 것이었는지 궁금합니다.
음. 아.
질문이 어렵다.
오.
근자감의 소스는 뭐냐? 그 질문 같아요.
없어요. 아니, 없어요. 원래 인생, 근데 그냥 인생은 원래 불안한 거잖아요.
예. 네.
저는 사실 아침에 이렇게 이불을 이렇게 낄 때마다 내가 꼭 이걸 해야 된가?
네.
그 머릿속에 지금 시뮬레이션 돌려보는 거죠.
네.
집에서 살림을 하든지 아니면 회사를 다시 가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싫어서 그래 일어나서 사업을 하자고 <laughs> 나오는 거고, 매일 아침, 매일, 매일 이제 사실 매일매일 불안해요, 솔직히. 왜냐하면 이게 그 핑계댈 사람이 없고, 그리고 매일매일 제가 달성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 사실 목표대로 잘 안 되거든요.
네.
그러다 어느 날 한 줄기 빛이 오면 그것 때문에 다 해결될 것 같고 안 되고 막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래서 막 이렇게 그 자신감 있어서 한다라기보다는 그럼 이걸 왜 하지? 라고 생각하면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면 나는 이제 내 맘대로 하고 싶어요. <laughs> 그래서 했어요, 사실. 근데 그게 되게 불안하긴 하는데 그 불안하지 않으면서 이제 시킨 대로 하는 것보다 그냥 내 맘대로 하고 싶어서 한 거예요.
<laughs>
알겠습니다.
이렇게 얘기 좀 트니까 이렇게
네.
예, 딴 데 가서는 또 다른 얘기 하시면 됩니다.
그냥 네,
<laughs> 아유, 괜찮습니다.
<laughs> 쫄투에서만.
동접 한 100명일 땐 좀 더 고급지게 해요.
네.
<laughs>
저희 방송 캐나다에서 라이브로 지금 듣고 계신 분도 계세요.
아, 예.
오.
예.
내 맘대로 사세요.
아, 이거,
그냥 내 맘대로 그냥.
고맙습니다.
예, 캐나다는 아침 방송인데.
존한님. 예, 존한님 감사드립니다.
예. 예.
예, 다른 질문들도 있는데, 티티티티티티티비님이, 예, 단골 애청자신데, 점점, 이게 culture value도 점점 평준화되지 않겠느냐라는
아, 예. 그분이 늘 자주 나오시는. 예.
네, 맞아요.
질문이거든요. 예, 그래서 culture value와 대비해서 지속적으로 제시할 수 있는 culture의 원동력은 무엇인가요?
Culture 원동력. 근데 저는요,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culture value를 끝까지 간다라고 믿지 않아요.
네. 네.
왜냐하면 네이버도 마찬가지고 배달의 민족도 회사가, 나이키도 마찬가지고 아디다스 만들고 처음에 결국에 팬덤이 있어야 되거든요. 팬덤 없는 회사 중에 잘 되는 회사 없어요.
음.
근데 그 회사가 유니콘이 되고 그 회사가 지속 가능하려면 그 인접 사용자로 넘어가야 되거든요.
음.
팬덤을 넘어서 그게 생활화되게 돼야 되거든요.
음.
그렇다고 해서 그 culture가 없어졌냐? 그 제품을 써주면 그 자체가 culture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뭔가 자기의 어떤 그 코어함을 준수하는 비즈니스가 있다고 하면 그 코어함이 씨앗이 되는 비즈니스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근데 저는 사실 저의 culture value라는 건, 그러니까 세상의 behavior, 그 영업 기밀이라는 그 behavior를 바꾸는 게 culture value라고 하지, 나만의 유니크함, 나만의 value, 제가 샤넬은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약간 그건 좀 다른 얘기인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 대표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오늘? 예.
저는 수강생의 입장에서 <laughs> 들어가지고 좀 평가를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예.
근데 분명히 스타트업의 중간 관리자, 중견급, 리더급들의 어떤 배우고자 하는 욕구는 있는데, 그러니까 코칭해주거나 알려줄 수 있는 플랫폼 자체가 없었다는 거. 시장의 니즈는 분명히 있고, 그 niche, 지금은 niche지만 충분히 커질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절대적으로 공감을 많이 하고요. 대표님 강의에 오늘 빠져들어서 <laughs> 그냥 저는 culture value 믿고 가도 되지 않을까.
예. 예.
<laughs> 이거 투자룸 주시면 투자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바로 드리는 걸로.
오, 감사합니다.
예. 예.
송 대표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우선은 우리 천 대표님께서 굉장히 이게 에너지가 많은 분이라는 거는 오늘 이제 저희가 이 방송을 통해서 다 모든 분들이 느끼셨을 것 같고요.
네. 네.
이 방송을 지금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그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이 회사 안에 분위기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어떻겠다라고 하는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또한 뿐만 아니라 또 창업한 지 1년 만에 매출 6억을 올리는 거는 쉬운 일은 아니죠.
네. 쉬운 일 아니죠.
예, 그리고 400개 회사가 넘어가는 회사들이 가입을 하고 구독했다는 것도 그거는 천세희 대표님의 삶의 결과일 수도 있고 그 네트워크의 힘일 수도 있지만 그것만 가지고만 일어날 수는 없는 걸로 보입니다.
네. 네.
근데 이제 대표님께서 하신 것 중에 몇 가지 이제 좀 아쉬운 점을 굳이 들으라면 여전히 이제 아까 culture value나 이런 걸 말씀하셨는데 조금은 숫자와 구체적인 전략으로 말씀하고 그 전략을 어떻게 다달할 거냐.
네. 네.
그리고 경쟁의 분석도 약간은 제가 듣기에는 조금은 경쟁자들을 조금 과소평가한다는 물론 그게 이제 회사 안에서 이렇게 하기에도 그렇지만 조금은 그거를 하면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이번에 받으신 금액이 회사 100억 언더로 받으셨을 것 같은 생각이
음. 음. 음.
네.
드는데요. 그거를 넘어서서 투자를 받고 조금 더 저는 제일 좋은 게 투자자를 줄을 세우는 회사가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투자자가 와서 투자해 주세요 그런 사람이 우리 이희우 대표님 같은 사람이 한 10명, 20명 이렇게 서 있는 거죠.
음.
그것도 이름 있는 VC들이 쫙.
음. 음.
그러면 우리가 아, 너는 맞아, 너는 틀려.
음.
내가 이렇게 골라보려고 하면은 그런 노력이 있으면은 특히 초기에 그런 노력이 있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또 회사 안에서도 회사 안에 있는 여러 사람들이 그러한 경영적인 목표를 지금은 약간은 좀 애매모호한 텀으로 돼 있는 것들을 구체화하기 때문에 장점이 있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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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뭐 이런 말을 한다면 늘 망설여지는 건 그래서 송은강, 캡스톤의 대표 송은강 넌 잘해? <laughs> 그러면 일단 깨갱 <laughs> 말 <laughs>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교육받으러 가셔야겠어요.
<laughs> 예.
<laughs>
그렇기 때문에 뭐 제가 이건 뭐 말로만 쉬운 거지
아니요. 네.
예.
제가 뭐 투자한 회사에 바라긴 하지만 이거는 쉽지만은 않은 거다라는 생각이고 지금만으로도 굉장히 어디 그 초기로서는 아주 스타트 굉장히 잘 하셨고 다른 회사들보다 경쟁 제가 아는 몇 개 회사들보다는 빠르게 한 2년 안에 성취될 수 있는 거로는 높은 수준에 올랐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작년 4월부터 했는데, 예. 네. 네.
자,
우리 마지막 순간에 동접 24명까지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아, 마지막 피치를, 예,
예.
음.
내가 보기에는 여기 저 혹시 지금 우리
치르고 있는데, 예. 네.
더자람 컴퍼니,
네.
네.
더자람 컴퍼니에 계신 임직원들이 오늘 좀 많이 올라오신 것 같은데요.
아, 그런가요?
<laughs> 아,
아니요,
그건 아닌 것 같긴 한데.
농담입니다.
그렇게까지 거시기 하지 않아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지금.
아, 대표님, 마지막으로 저희
네.
예, 오늘 간단하게
간단한 코멘트를 했는데, 느낌이나 마지막 정리 멘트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럴게요. 아니, 일단 전 너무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페북에 오늘 여기 왔는데 내가 여기 막내인 것 같다.
네. 네.
이렇게 <laughs> 행복한 글을 올렸고, 그리고 그래서 제 초대해 너무 감사하고, 저는 계속 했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저희 쫄투 예전부터 알고 있었었는데, 그리고 이제 저는 또 되게 대표님 좋은 말씀 해주셨고, 근데 송은강 대표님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은 캡스톤이 이제 여기 섭외한 최성도 팀장님이 그거를 뼈를 때렸어요, 저를.
네. 네. 네.
2주 전에. 그래서 저희가 주말에 계속 지표 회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지표를 편점한 지표가 뭐냐라는 거.
최 팀장 아주 잘하고 있군요.
네.
예, 예.
<laughs> 그래서 근데 진짜 하고 있고,
캡스톤의 최 팀장,
네.
그래서 그리고 최성조 팀장님.
예, 예, 최성조 팀장입니다. 네. <laughs>
네.
네.
예.
<laughs> 그래서 딱 그렇게 진짜 뼈를 맞았고, 그걸 우리가 무엇을 부러뜨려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되게 고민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이렇게 저는 이렇게 스타트업 대표 진짜 외롭잖아요. 되게 외롭고 되게 막 불안하잖아요.
네.
그럴 때는 이렇게 이제 뼈도 맞고 이야기도 하고 이렇게 쫄투 같은데 함께 하면서 이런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또 다시 또 아, 맞아. 내가 지금 빨리 뿌개야지 이런 생각했는데 그런 되게 큰 도움을 받고 큰 마음을 또 제가 좀 더 성장한 느낌을 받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